정신의학자인 그 이시영 박사의 글입니다. 이분이 어느 강연에 가서 들은 얘기인데 1958년 스트레스 연구로 노벨 의학상을 받은 분이 있는데 이분이 스트레스의 대가라고 알려져 있는 그 내분비학자 한스 셀리라고 합니다. 이제 캐나다 분인데 이분이 하버드 대학교에서 고별 강연을 한 적이 있는데 마침 그때 이 이시영 박사가 그 대학에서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워낙 유명한 분이니까 이분의 강연을 가서 직접 들었다고 합니다. 이제 강연에 가보니까 많은 이제 학생들도 와 있고 또 하버드 대학교에 있는 많은 교수들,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강연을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 학자의 강연이 끝나니까 전부 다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그렇게 했는데 강연이 끝나고 내려가는데 한 학생이 길을 막고 이런 질문을 했다 그래요. 선생님, 우리가 스트레스 홍수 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비결을 딱 한 가지만 얘기해 주십시오. 그렇게 물었어요. 이분이 스트레스의 세계적인 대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한스 셀리 박사가 딱 한마디를 했다고 그래요. 이제 영어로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럽니다. Appreciation이라고 딱 한마디 했다고 그래요. 이 단어 뜻이 뭔가 하면 감사라고 하는 뜻입니다. 감사 뜻이. 그러니까 이 감사란 말, 우리말로 우리가 감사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 말은 뭡니까? 감사하면서 살라. 바로 그 얘기예요. 요즘 우리나라 국민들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죠. 심하죠. 며칠 전에 있었던 정말 말도 안 되는 일 때문에 정말로 전 국민이 스트레스를 받고 심지어는 중학생, 고등학생들도 대학생들 그렇게 관심 없던 대학생들까지도 굉장한 마음의 혼란을 겪고 있고. 자, 이럴 때 참 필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감사. 세계적인 암센터에 31년 동안 근무했던 우리 한국 분인데 김원신 박사라는 분 있습니다. 이분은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이분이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신문에도 실렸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암치료에 실제로 효과가 있다고 하면서 교회 성가대원들하고 일반인들을 비교해보니까 성가대원들의 그 면역세포가 일반인들보다 몇십 배가 아니라 무려 1000배가 많다. 이렇게 측정이 됐다고 발표한 적이 있어요. 1000배.
그러니까 감사 찬양하는 그 성가대원들의 그 감사하는 마음이 신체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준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교회에서 부르는 노래 찬양이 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뭐 그런 노래지, 뭐 여러 밖에 세상 노래처럼 막 신세 한탄하고 막 그런 우울한 그런 노래는 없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부르는 노래. 그러니까는 우리 안에서 다 감사하는 마음이 나오니까 몸에 있던 그런 안 좋은 것들이 이길 수가 없죠. 이거는 과학적으로 다 증명된 겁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에는 미움이나 시기나 질투가 없습니다. 실제로 뇌과학적으로도 이런 감사하는 순간에는 세로토닌이, 우리 건강하게 만드는 그 세로토닌이 쏟아진다고 하면서 바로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영국에서 미국으로 떠나온 그 청교도인들이 있습니다. 영국에서 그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니까 그 박해를 피해서 자유롭게 신앙을 가지고 싶어서 배를 타고 신대륙을 찾아 떠난 거예요. 그곳이 바로 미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청교도인들이 <clears throat> 아메리카 신대륙을 찾아가서 도착했는데 그들에게 7가지 감사의 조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감사의 그 어떤 제목들이, 첫째, 180톤밖에 안 되는 작은 배이지만은 그 배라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평균 시속 2마일로 항해했지만 117일간 계속 전진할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셋째, 항해 중 두 사람이 죽었지만 한 아이가 태어남을 감사합니다. 네 번째는 폭풍에 큰 돛이 부러졌으나 파손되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다섯째는 여자들 몇 명이 심한 파도 속에 휩쓸렸지만 모두 구출됨을 감사합니다. 여섯 번째는 인디언들의 방해로 상륙할 곳을 찾지 못해 한 달 동안 바다에서 표류했지만 결국 호의적인 원주민이 사는 곳에 상륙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감사 이유는요, 고통스러운 3개월 반의 항해 도중 단 한 명도 돌아가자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이 일곱 가지를 감사했다 그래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닐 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모든 것을 믿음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청교도인들이 천신만고 끝에 신대륙에 도착해서 그 이듬해 인디언들에게 얻은 씨앗으로 농사를 지었는데 그 농사의 결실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미국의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에도 이제 그 개신교가 들어왔으니까 그걸 이어서 11월이든 10월이든 그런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 거죠. 1931년 대공황, 미국 대공황 때 뉴욕에 지은 당시 세계 최고층이었던 빌딩이 102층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입니다. 이 왜 102층이냐? 그때 살아남은 청교도인 102명을 기념해서 지은 건물이 기념한 건물이에요. 그래서 102층을 지었다 그래요. 그냥 무턱대고 102층 올린 게 아니에요. 참 의미가 있죠. 오늘 읽은 말씀 뭡니까? 범사에 감사하라는 거죠. 범사에 감사. 이것이 하나님하고 우리의 뜻이라 그랬습니다. 저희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올해 가기 전에 감사에 대한 말씀을 몇 가지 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왜 감사해야 되는가? 성경에 말씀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뜻. 감사하는 것이 뭐 예의 바른 것이고 또 뭐 제가 서두에 말한 것처럼 뭐 건강에 좋고 뭐 몸에 좋고 정신 건강에 좋고 뭐 스트레스에 좋고 그게 본질적인 이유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뭐 도움은 되겠지만 그게 본질적인 이유가 아니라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감사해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 벗어나면 안 됩니다. 만약에 건강에 좋아서 좋으니까 감사하는 것이 진짜 이유라고 한다면 그럼 병들면 어떻게 해요? 그럼 감사 안 할 겁니다. 감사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교인들은 교회 다닌 지 오래되어도 하나님 뜻에는 관심도 없고 자기 생각, 자기 그냥 욕심에만 매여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이 오셔서 처음 외쳤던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천국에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그 말씀이었어요. 회개부터 해라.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 뭡니까? 지금까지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고 내 마음대로 살았고 내 뜻대로 살았는데 이제는 이걸 청산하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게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고 난 뒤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준 주기도문 있잖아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까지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그 기도입니다.
누구 뜻입니까? 내 뜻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 나라에 진짜 필요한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 아닙니까? 교회 어느 교회에서는 뭐 누구 남아야 된다고, 또 어느 교회에서는 물러나면 안 된다고, 물러나야 된다고 다 의견이 틀려요. 그렇죠? 그럼 누가 맞는 기도죠? 대통령이 물러나라고 하는 게 맞는 기도입니까? 남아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기도입니까? 이걸 내가 어느 진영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다 다르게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되는 거죠? 그럼 누구의 기도가 맞는 기도일까? 우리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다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에게 진짜로 필요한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예요. 그것만이 가장 완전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오늘 실제로 많은 교인들이 하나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보다는 여전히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뜻이 중요하고 자기 욕심에 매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에 붙잡힌 우리 교인들이 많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진정한 회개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달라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먼저 생각하게 되고 이것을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뜻이 뭔지만 알면 되죠. 그죠? 그러면 간단하잖아요. 하나님 뜻이 뭔지 그거 알면은 그것만 우리 쫓아가면 되잖아요. 물론 성경 전체가 하나님 뜻이지만은 이것이 하나님 뜻입니다라고 딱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하는 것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해석을 사람들 임의로 할 수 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 뜻이 뭐냐? 아주 분명하게 딱 말해놓은 것이 성경에 몇 군데 나오는데 오늘 바로 본문이 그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다. 아주 딱 그냥 뭐 더 이상 설명도 필요 없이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하나님 뜻이 뭐냐? 그거 감사하는 거다. 딱 적어놨죠. 이건 뭐 이게 무슨 더 이상의 해석이 필요합니까? 감사하라. 이 말씀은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명령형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내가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명령이잖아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잠깐 뉴스를 보니까 뭐 어떤 사령관이 왜 그랬냐 그랬더니 군인은 명령을 받아야 따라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했습니다. 뭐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세요. 명령이니까 그냥 무조건 해야 된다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명령이라는 게 그런 뜻이에요.
사람의 잘못된 명령을 따르면 안 되지만은 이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은 잘못된 걸 명령할 리는 없잖아요. 감사라고 하는 것은 명령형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순종하는 자에게 우리 성경에서는 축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감사의 범위입니다. 어디까지 감사해야 되느냐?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죠. 이 범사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 ἐν παντί라고 그렇게 합니다. 보니까. 그래서 이 ἐν παντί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어떤 처지에서든지라도 되고 모든 일에도 되고 무슨 일이 일어나도라고 하는 의미가 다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형편과 부딪히게 되는 모든 일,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망라한 것이 바로 뭐냐? 이게 바로 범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범사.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부딪히게 되는 어떤 일에도 감사해라. 일단은 그거부터 하라는 거예요. 나중에 어떻게 뭐 해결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한다 할지라도 일단 뭐 첫 출발은 뭐냐? 감사부터 하고 해라. 감사부터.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감사를 드려야 될 구체적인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첫 번째는요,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죄인이 구원받은 것, 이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서는 먼저 감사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다른 이유나 조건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하나님 은혜예요. 뭐 지금 당장은 내가 구원받은 것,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나에게 뭐 무슨 혜택이 있는지, 나에게 뭐 어떤 큰 도움이 되는지 잘 피부에 와닿게 못 느낄 수 있어요. 그렇죠? 내가 구원받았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내일 아침에 뭐 돈벌게 만다든지, 자녀가 서울대 간다든지, 뭐 안 되던 사업이 잘 된다든지 그런 일이 벌어진 건 아니잖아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인간 사람이라는 존재는 언젠간 죽어요. 자기가 아무리 뭐 산삼 100뿌리 1000뿌리 먹어도 그 사람이 살면 얼마나 더 살겠어요? 뭐 100살 살기가 쉽습니까? 길어야, 정말 길어야 100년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사람 죽으면 죽으면 끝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은 이 땅에서는 내가 남과 비교해서 잘 못 살 수도 있지만, 그러나 죽은 이후에는 정말 영원히 보장된 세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감사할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감사할 일.
미국에 가면은 시민권자가 있고 영주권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많은 사람들 있죠. 불법 체류자도 있습니다. 미국에는 굉장히 많은 불법 체류자가 있어요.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돈 벌기 좋으니까. 근데 미국에서 이제 불법 체류자들 불시 단속할 때가 있습니다. 그거 잡히면 바로 추방입니다. 바로 자기 미국에서 가지고 있는 재산에 뭐고 싹 떠놓고 추방이에요. 근데 이 이민 감시하는 이 공무원들이 언제 들이닥칠 줄 몰라요. 그러니까 불법 체류하신 자인 우리 한국 교민도 많은데 불법 체류하면 얘기 들어보면요, 항상 불안해한다 그래요. 왜? 언제 쳐들어와서 자기들을 추방할지 몰라요. 근데 자기만 추방하면 다행인데 애들은 놔둔다 그래요. 그 애들 놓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한 상황인데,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도 편안한 사람 누가 있어요? 시민권자, 영주권자. 이 사람들은 자기 특별한 죄만 짓지 않았으면 뭐 불법 체류 감시하는 사람 오든가 말든가 뭔 상관이에요. 구원받는다고 하는 사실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 믿음 있는 기독교인들에 있어서 가장 뭐랄까요? 자신 있는 것이 뭐냐, 뭐 걱정 안 하는 게 뭐냐, 죽음에 대한 걱정이 별로 없습니다. 아니 뭐 죽으면 천국 가는 거지. 이게 그냥 저 자신도 그래요. 사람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뭐 죽으면 뭐 천국 가면 되는 거지. 늘 저는 그 생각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어요. 언제 천국 가가지고 이 땅에서 잘 못 살았으니까 하나님 볼 면목도 없고 진짜 이거 참 부끄러운 그런 거는 있지만은 뭐 죽으면 천국 가는데 뭐 뭔 걱정했냐. 저는 항상 그 마음은 있어요. 그래서 구원받다고 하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마음이 있는 거지, 내 안에 구원 확신도 없고 구원받은 것이 없으면 제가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구원받은 이 사실이 굉장히 감사한 일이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살면서 겪는 좋은 일들 있죠. 거기에 감사하라. 좋은 일들. 병이 걸렸다가 낫는다든지, 자녀가 좋은 학교에 진학을 한다든지, 혹은 하는 일들이 잘 풀렸다. 이 땅에 살면서 겪게 되는 좋은 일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들에, 다른 교회들에 가보면요, 감사헌금 봉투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헌금 봉투가 있어서 감사헌금 봉투도에 보면 헌금 봉투 앞에 여러 가지 제목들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뭐 보면은 뭐 생일 감사, 취직 감사, 뭐 징역 감사, 뭐 출산 감사, 결혼 감사, 한번 열 몇 가지 적혀 있는 교회도 있고 몇 가지 있는 교회도 있어요. 여러분, 그거를 왜 이렇게 표시해 놨는가 하면은 좋은 일 있으면은 그냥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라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교회가 교인들한테 이런 항목들을 다 만들어가지고 돈을 더 뜯어내려고 뭐 헌금 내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게 아니고 감사하는 신앙인이 되어서 하나님께 축복을 좀 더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교회에서 그렇게 좀 해놓은 거지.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험하고 악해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요, 좋은 일들도 다 그래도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인색하거나 또 잠시는 감사한 생각이 들다가도 금방 잊어버리고 마는 그런 안 좋은 버릇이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일들은 너무 쉽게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쉽게 잊어버려요. 미우라 아야코라고 하는 유명한 일본의 작가가 있죠. 빙점이라는 소설을 써서 유명한 작가인데 이분이 수필집에서 이런 글을 썼어요. 은혜에 익숙해지는 것은 무서운 것입니다. 라는 글을 썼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아무쪼록 은혜에 익숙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자기 남편에 대한 얘기를 했다 그래요. 처음에는 병약한 나와 결혼해준 남편이 무척이나 고마웠습니다. 그런데 결혼 생활에 익숙해진 지금 나는 처음에 그 고마움을 다 잊어버리고 남편에게 화를 내거나 제멋대로 행동하는 버릇없는 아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익숙해진다는 것은 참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사람이 익숙해지면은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축복에 익숙해지는 것은 사실 무서운 일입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 중에 가장 쉽게 늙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곧 감사하는 마음이다. 그래서 사람이 한번 감사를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다 당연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에 우리나라 이분을 겪으면서 그런 얘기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냥 평온하게 사는 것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이런 뭐 급박한 일이 생기니까 야, 이게 참 이렇게 살아온 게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하는 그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상적이거나 당연한 일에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사람들은 삶의 일상성 때문에 감사나 감격을 잃어버린 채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오늘 아침에 이 아침이 밝았기 때문에 내일도 아침이 밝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내 생명이 붙어있기 때문에 내일도 당연히 이 땅에서 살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죠? 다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이 일상성 때문에 우리는 감사나 감격을 잃어버린 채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공병호 씨가 쓴 에스프레소 그 행복한 사치 이런 글이 나옵니다. 타인의 도움 없이 양말을 신고 밥을 먹고 책을 읽고 일을 하는 것, 비바람을 막아주는 따뜻한 집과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직장과 사랑스러운 가족이 있다는 것, 책 한 권을 살 수 있는 여유와 한 끼의 식사, 그리고 타인을 배려할 줄 아는 마음, 이런 소소한 일상이 가져다주는 행복에 대해 깊이 감사할 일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생각하면은 참으로 감사할 일이 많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어진 것의 소중함을 알고 감사하는 태도 꼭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원치 않는 역경이나 불행한 일이죠. 여기에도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는 엄청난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4절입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냐. 그러니까 너희가 앞으로 환난을 받을 건데 미리 말해줬는데 너희가 정말로 환난을 받았다, 그 얘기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예수 믿으면 핍박과 환난을 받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정말로 그런 핍박과 환난이 그들에게 닥친 거예요. 우리의 현실 속에서 이런저런 질병과 사고와 원치 않은 고통으로 불행한 일을 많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을 당할 때도 그 안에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은혜 있음을 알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환난 당하던 이 교회 교인들에게도 바울이 그래도 범사에 감사해라, 이것이 하나님 뜻이다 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돼야 됩니다. 일본의 데레사 수녀로 불리는 다마키 여사라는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평생을 나병 환자를 돌보면서 살았습니다. 요양원을 만들고 고름에 나는 환자들의 피부를 치료하다가 이분도 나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이 나병에 걸린 것을 알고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제 육의 눈이 가려지고 영의 눈이 열려 감사합니다. 눈썹이 빠지면서 눈썹의 고마움을 알았습니다. 먼지가 자꾸 눈에 들어가 이렇게 고통스러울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병을 주어 여러 가지 감사의 마음을 알게 하셨으니 얼마나 고마운가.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믿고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참 보기 드문 신앙의 모습이죠. 우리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역경을 겪게 됩니다. 분명히. 그럴 때 좀 하나님 뜻을 기억하면서 이 다마키 여사처럼 감사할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우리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복받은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꼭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마음이 답답하고 때로는 힘들고 또 자식을 키우면서도 어렵고 힘든 부분도 있고 또 직장 생활할 때도 모든 것이 내 뜻대로만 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럴 때 감사를 잃지 않도록 여러분 자신 마음을 잘 지키시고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한 단계 더 위로 도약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하기 참 어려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도처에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 마음속에서 감사를 잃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